이강인 선수에 대한 축구계의 최근 소식은 그야말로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단 삼 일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에프아이에프에이로부터 최종 경고를 받게 된 이강인 선수의 운명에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아시안컵에서 팀 내 분열의 중심에 서게 된 그는 피에스지의 구단주뿐만 아니라 에프아이에프에이 회장으로부터도 공식적인 이적 시장 참여 금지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의 축구 선수 생활에 있어 중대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특히 피에스지 구단주 알사이가 이강인의 영입 과정에 이례적으로 직접 나서며 큰 기대를 모았던 가운데 오늘 그와의 계약 중단을 공식 발표하며 팀 내부에 큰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현재 프랑스 리그에서 단독 선두를 달리며 사실상 우승을 확정지은 피에스지에게 음바페의 이적이 확정된 상황에서 이강인의 추가 강제 방출은 팀에게 불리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에스지 구단주 알사는 팀의 이익보다는 이강인을 조건 없이 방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사실은 에프아이에프에이 회장까지 이 문제에 직접 언급하며 새로운 이적 시장 금지 조항을 신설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은 알사니 구단주가 어제 진행한 긴급 기자회견에서 이강인을 완벽히 실패한 선수로 규정하며 그의 계약이 종료될 것이라고 발언한 것으로 축구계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축구 세계에서 이강인 선수의 최근 행보가 많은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피에스지 구단주는 이강인 선수가 팀 내 화합과 단결, 그리고 페어플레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소홀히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국가 대표팀에서조차 중시되어야 할 사항인데 이강인은 이러한 중요한 계약 조항을 완전히 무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구단주는 이강인의 축구 실력을 인정하면서도 팀의 정신을 지킬 수 있는 선수와 함께 하고 싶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강인에게 계약 종료까지 단 삼 일의 시간이 주어졌으며 이에 대한 공식 발표가 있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강인 선수가 피에스지 이적 후에도 팀 내에서 비슷한 분열 상황을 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감독과 여러 차례의 개인 면담을 가졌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피에스지 공식 소식통에 따르면 이강인은 감독과의 감정적인 면담을 다섯 차례 이상 진행했으며 주된 문제는 다른 선수들과의 사소한 말다툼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지속해서 팀 내에 문제를 일으킨 인물로 지목되었으며 피에스지는 이강인의 외부 계약, 스폰서, 그리고 이미지 관리를 위해 최대한 이러한 문제를 숨겨왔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생활은 돌풍과도 같았습니다. 그의 이적 이후 팀 내에서 음바페와 비슷한 수준으로 문제를 일으킨 것으로 알려졌으며 현재 팀 내 모든 선수들이 그와의 접촉을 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 국가대표팀 내에서의 문제에 그치지 않고 피에스지에서도 지속적인 불화의 원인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음바페와의 비교에서 더 나아가 이강인은 언론을 통해 두 얼굴을 가진 선수로 평가받기도 했습니다. 이는 초기에는 그의 순수한 외모와는 대조적인 뛰어난 축구 실력을 비유하는 것으로 여겨졌으나 실상은 그의 팀 내의 문제 행동을 지적하는 것이었습니다. 피에스지 보드진은 이강인 사태가 더 이상 확대되기 전에 신속하게 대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프랑스 리그의 주요 흥행 요소 중 하나로 평가받는 피에스지는 이강인과의 계약 조항을 면밀히 검토한 결과 국가대표팀에서의 페어플레이 관련 조항을 위반한 사실을 발견하고는 즉각적으로 계약 해지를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강인과 오 년 장기 계약을 체결했을 때 그의 이적료는 이천이백만 유로에 달했었습니다. 계약 조항 위반으로 인한 강제 방출이 확정되면 이로 인해 발생하는 위약금 역시 불가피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현재 이강인을 광고 모델로 선택한 여러 후원 기업들도 이 사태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사례는 축구계에 있어 개인의 행동이 팀 전체에 미치는 영향과 함께 선수 개인의 이미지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피에스지와의 계약 해지 이후 이강인의 경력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이로 인해 그와 관련된 후원 기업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에 대한 천문학적인 위약금이 이미 통보된 상태에서 피에스지와의 계약 위반으로 인한 추가 금액이 더해지면 그 총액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에 이를 것입니다. 그러나 이강인 선수의 문제 행동으로 인한 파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종료 후 선수들의 보호와 페어플레이 증진을 위해 신설된 조항을 개정하겠다고 발표한 에프아이에프에이에서 이강인 선수의 문제를 직접 언급하며 그를 공식적으로 이적 시장에서의 트레이드 불가 선수로 지정했습니다. 에프아이에프에이 회장인 인판티노는 그간 검은 돈의 비리와 개최지 선정에 따른 브로커 개입에 대한 여러 파문에도 불구하고 선수들 간의 신체 접촉 다툼과 내부 분열에 대해서는 강력한 징계를 내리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의 최근 보도에 따르면 에프아이에프에이는 이강인에 대한 모든 이적 시장 개입을 공식적으로 금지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이강인은 프랑스 리그를 비롯한 대부분의 주요 리그에서 이적이 불가능한 최초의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에게 남은 유일한 옵션은 부과된 유예 기간을 견디는 것뿐입니다. 에프아이에프에이는 선수들 간의 신체적 충돌과 관련된 위험을 줄이기 위해 새롭게 중요한 개정을 신설했고, 이강인은 이 새로운 정책의 첫 번째 적용 대상이 되었습니다. 인판티노 회장은 이강인 사태를 언급하면서 이로 인해 고통받는 한국 선수들에 대한 안타까움을 표현했고 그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즉각적인 트레이드 금지 조치를 선언했다고 밝혔습니다. 에프아이에프에이가 이강인 선수에 대해 이적 시장에서의 트레이드 금지 조항을 발표한 사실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인판티노 회장은 이전에도 유벤투스의 회계 정보 조작 및 선수 간 신체 접촉 사건으로 인해 팀 전체에 대해 이적 금지 조치를 취한 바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핵심 선수들이 은퇴하거나 강제로 팀을 떠나게 된 사례는 에프아이에프에이가 선수들의 페어플레이 정신을 얼마나 중요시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강인과 손흥민 선수 간의 갈등 또한 에프아이에프에이에게 큰 우려를 불러일으켰고 이강인에 대한 강력한 행동을 취하게 만들었습니다. 더욱이 주목할 점은 피에스지 감독 엔리케의 이강인에 대한 태도 변화입니다. 최근 낭트와의 리그 경기 후 진행된 공식 기자회견에서 엔리케는 이강인의 행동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이강인이 경기에 출전했을지라도 앞으로 피에스지의 경기에서 그를 볼 수 없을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엔리케는 이강인이 그가 추구하는 축구 선수상에서 크게 벗어났으며 한국 대표팀에서의 그의 행동은 결코 용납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에 대한 이러한 강경한 조치와 발언은 축구계 내에서 개인의 행동이 팀과 리그, 심지어 국제 축구 커뮤니티에 미치는 영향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강인의 앞으로의 행보와 그가 이번 사태를 어떻게 극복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이 사건이 축구계에 남길 장기적인 영향에 대해서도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사례를 통해 선수 개인의 책임감과 팀 내외의 화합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와 관련된 최근의 사태는 축구계 내에서 깊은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행동은 마치 십 년 전의 축구 악동들을 연상시키는 내부 분열의 태도로 평가받고 있으며 피에스지 감독 엔리케는 이강인과의 개인적인 면담을 여러 차례 가진 바 있습니다. 이강인은 현재 피에스지에 남아 있어서는 안 되며 그의 행위는 팀 내외의 조화와 단결을 해치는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경기 종료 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의 문제 행동을 직접 언급하며 보인 강경한 태도는 평소 이강인을 높이 평가하던 그의 이전 발언과는 확연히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엔리케 감독은 과거 이강인을 제이의 메시라고까지 칭하며 그에 대한 애정과 기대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국가대표팀 주장인 손흥민 선수와의 갈등과 그로 인한 문제는 어떠한 경우에도 용납될 수 없는 행위로 규정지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보여주는 페어플레이 정신과 긍정적 영향력을 고려할 때 엔리케의 이러한 발언은 축구계 내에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반응으로 여겨집니다. 이강인 사건이 점차 화제의 중심으로 떠오르면서 심지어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이피엘 협회까지도 이강인에 대한 공식적인 이적 금지 조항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이강인의 행위가 단순히 프랑스 리그 내의 문제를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축구의 페어플레이 정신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글로벌 축구 커뮤니티의 결속력을 시험하는 계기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프리미어 리그의 현 회장인 리처드 마스터스는 축구계 내에서 손흥민 선수의 열렬한 지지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손흥민과 같은 선수들이 있기에 건강한 축구 문화가 조성될 수 있다고 믿으며 손흥민이 경기 중에 보여준 페어플레이의 순간들을 새롭게 리그에 합류하는 선수들에게 교육 자료로 제공하는 등 그의 행동을 모범적인 예로 들어왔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리그 전반에 걸쳐 잘 알려진 바 있습니다. 특히 겨울 이적 시장이 마감되는 자리에서 리처드 마스터스 회장은 공식적으로 손흥민 선수를 언급하며 그의 긍정적인 영향력에 대해 칭찬했습니다. 마스터스 회장은 손흥민이 프리미어 리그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선수라고 언급했으며 그의 행동이 다른 선수들에게 강력한 영감을 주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이 보여준 행동들은 축구 시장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리처드 마스터스 회장은 또한 손흥민이 국내외에서 겪어야 했던 일련의 사건들에 대해 언급하며 이에 대해 무관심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강인 선수와 관련된 사건이 큰 논란을 일으킨 것에 대해 언급하며 이로 인해 프리미어 리그는 해당 선수들의 리그 내 이적을 공식적으로 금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축구계 내에서 페어플레이와 선한 영향력을 강조하는 동시에 문제 행동에 대해 단호한 태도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리처드 마스터스 회장의 이러한 입장은 프리미어 리그가 지향하는 가치와 축구 문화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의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리처드 마스터스 회장의 발언은 프리미어 리그 내에서 선수들의 행동 규범과 리그의 안전성을 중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는 특히 이강인 선수를 포함한 몇몇 대표팀 선수들의 리그 내 이적에 대해 공식적으로 금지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FIFA 회장에 의해 이미 선언된 이적 시장 트레이드 금지 조치에 따른 것으로 리그의 품격을 지키고자 하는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마스터스 회장이 손흥민 선수의 사례를 직접 언급하며 현재 상황에 대한 안타까움을 표현한 것은 주목할 만한 일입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가 전 세계적으로 미치는 긍정적 영향력을 인정하고 그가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 리그 차원에서의 지지와 연대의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해석됩니다. 손흥민 선수는 그의 뛰어난 경기 능력뿐만 아니라 고결한 스포츠맨십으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이번 사건을 통해 그가 보여준 선수로서의 높은 도덕적 기준이 다시 한번 조명받고 있습니다. 이제 전 세계적인 스포츠 커뮤니티는 손흥민 선수를 지지하며 그의 올바른 경로를 따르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히 한 선수에 대한 지지를 넘어서 올바른 스포츠 정신과 선수들 사이의 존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모든 이의 희망은 현재 진행 중인 사건이 공정하고 신속하게 처리되어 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모든 이들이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해당 선수들에게는 적절한 조치가 취해지며 앞으로 비슷한 상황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교훈을 남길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